여호수아서 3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요단강은 헬몬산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갈릴리 호수를 지나서 그 사해로 흘러가는데 약 251km 정도 된다고 해요. 넓이는 이제 계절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이제 그 물의 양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 넓이가 한 20m에서 한 30m 정도 된다고 해요. 요단강의 깊이도 이제 그 계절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얕게 될 때는 한 1m, 그리고 이제 범람해질 때는 이제 3m 이상이 넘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이 이제 요단강을 건널 때는 이제 오늘 또 말씀을 살펴보면 그 이제 추수 때였잖아요. 그래서 요단강이 범람해서 강물이 이제 넘쳐났다, 이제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그 사람 키를 훨씬 뛰어넘는 깊은 이제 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13절에 보면 이제 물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내리는데 이제 15절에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 언덕에 넘칠 정도였다 이야기해요. 그래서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사람이 건너갈 수 없는 이제 강물이었다라는 거죠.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제 건너기에는 너무 큰 장벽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되었나요? 결국 건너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1장에서도 땅으로 밟는 그곳이 이제 하나님의 땅이 된다고 했는데, 그 요단강을 밟는 순간 요단강이 지나가도록 길을 열었고 그 땅이 마른 상태에서 사람들이 지나가게 했잖아요. 누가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우리 인생에 큰 장애물이 있을 때, 장벽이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뒤에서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앞에 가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장벽이 무너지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서 가려고 하니까 항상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교훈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이 지시할 때를 기다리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1절과 2절을 보면 요단강을 이제 건너기 위해서 최종적인 마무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요단을 강에 이제 도착했어요. 앞에까지 도착했죠. 이제 모압 평지에서 요단강 앞에까지 이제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곧바로 건너지 않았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떻게 해요? 3일을 거기서 유숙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3일을 유숙했는데 어제 말씀과 연결을 해보면요. 그런데 바로 건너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이 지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우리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 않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이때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냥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하고 그냥 바로 그냥 달려가 버릴 때가 있어요. 그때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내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항상 기다리는 자세는 너무 중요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을 향해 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지시한 때에 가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두 번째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제 앞에 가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다가 3절에 보니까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까? 3일 뒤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앞을 가게 하고 백성들은 그 뒤를 따르라. 그러니까 언약궤가 먼저 가게 한다라는 것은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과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이 앞에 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언약궤가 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단강도 그렇지만요, 가나안 땅도 그래요. 하나님이 먼저 들어가는 길이에요. 우리가 이제 어떻게 가냐, 그 험난한 이 가나안 땅을 어떻게 들어가냐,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느냐, 걱정이 많잖아요. 우리 인생에 그런 큰 장벽들이 만나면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이 앞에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호수아 1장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니라, 우리와 동행하신다라. 그리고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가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에요. 앞에서, 또 우리 옆에서, 등 뒤에서, 오늘 성경은 우리 안에서, 그죠? 하나님이 일하심들이죠. 근데 하나님이 앞서가신다는 사실들을 또 오늘 말씀을 통해 꼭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4절에 이렇게 보면 언약궤를 메고 간 사람과 뒤를 따라가는 그 회중과의 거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느 정도 거리입니까? 2000규빗쯤 된다 이야기예요. 약 900m 정도의 거리라고 볼 수 있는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에 가고 뒤에 백성들과의 거리가 900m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인간과 하나님의 이 간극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가까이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 임재가 있는 것은. 그래서 제사장들만이 우리가 성막 안에서도 어떻게 언약궤는 제사장들만이 들어갈 수 있었잖아요. 백성들은 못 들어갔잖아요. 그죠? 거룩하신 하나님과 인간의 가린이 간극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또 이런 영적인 의미가 있는가 보면 또 하나의 의미는 배려의 의미가 담고 있어요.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앞에 있는 언약궤를 볼 수 있으려면 바로 눈앞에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900m 정도 떨어진 거리를 보고 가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뭘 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이 지금 우리 앞에 가고 계신다. 여러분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죠. 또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넜던 그 교훈 세 번째는 뭐냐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어떤 의식을 치릅니까? 성결한 의식을 치러요. 5절에 보니까 하나님 여호수아를 통해 명령하는 거잖아요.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거룩한 모습으로 서는 거예요. 왜? 언약궤가 거룩하잖아요. 그죠? 거룩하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가는 곳이 어떤 곳이에요? 가나안 땅이잖아요. 가나안 땅은 거룩한 땅이에요. 그래서 거룩한 땅이기 때문에 안식의 땅이에요. 하나님이 이미 약속으로 주신 땅이에요. 그래서 약속의 땅. 그래서 거룩한 땅, 안식의 땅, 약속의 땅, 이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 뭐예요? 거룩함을 잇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요? 죄로부터 깨끗하게 씻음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조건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나라 참여할 때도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거룩해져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를 사용하냐? 거룩한 사람을 사용하는 거예요. 일 잘하는 사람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은사 많은 사람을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 사용해요? 거룩한 사람을 사용해요.
거룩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뭘 요구하냐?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다른 사람들, 우리는 많이 관심이 많이 있잖아요. 저 사람 왜 저렇게 말을 해? 저런 행동을 해? 하나님 누구를 보게 하세요? 나를 보게 하세요. 내가 거룩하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저런 모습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 가운데 또 우리 인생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일이 안 돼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거룩해야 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자신을 성결하게 한 사람들이 요단을 건널 수 있는 거예요. 그들이 누구예요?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에서 그 아이성 사건에서 이제 여리고를 지나서 아이성 사건에서 보여주잖아요. 가나안 땅은 누가 들어가는지. 물건 훔쳤던 아간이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까? 못 들어가잖아요. 거룩하지 못한 사람은 못 들어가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항상 성결하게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씻음받고 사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 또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던 교훈 네 번째는 뭐냐면 이제 중요한 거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믿는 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5절에서 이야기하잖아요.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서 뭘 한다고요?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기이한 일들을 행한다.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 기이한 일들이 어떤 일입니까? 요단강을 갈라서게 하는 거죠. 그죠? 요단강이 흘러내려오는 물을 멈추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르게 하신 하나님, 건너가게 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믿는 거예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건너가게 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제사장들이 먼저 들어가고 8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말하잖아요. 8절에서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지나. 그래서 여러분, 어제도 제가 말씀을 나눴지만 믿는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주신 그 지시에 순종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요단강을 보고 멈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길을 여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들어서라라는 거죠. 주저없이 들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 온 땅에 주 여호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곧 요단물 곧 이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요단물을 밟고 멈추라는 거예요. 밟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수심이 이제 깊어져가는 물이잖아요. 그죠? 그 물에 밟는 순간에 어떤 생각이 들 수 있을까요? 물에 빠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물이 범람한 강물에 가가지고 거기 밟으라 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밟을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우리가 성경으로 대하니까 그냥 밟았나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내 문제라고 생각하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가라!
가라 그러니까, 그죠? 빨리 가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이제 멈춰 있지 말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밟으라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밟으라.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재고 계산하고, 그죠? 내 경험에 눌리고, 내가 가능한 것만 믿고, 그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려고 하고, 요즘 시대는 너무 그런 데이터와 정보, AI의 그런 의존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이미 예측 가능한 것들, 그리고 결과가 이제 내가 가능성이 있는 이런 일들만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이건 누구나 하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도 뭐 불굴에 도전해가지고 막 하는데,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계산적으로 살아가요. 하나님이 하실 줄 믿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가는 거예요. 좀 내 생각을 많이 내려놔요. 나를 많이 깨트려야 돼요. 너무 우리가 이해되는 것만 믿고 사는 시대를 살고 있으니까, 요즘 여러분들 믿음으로 살아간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떻게 해요? 역사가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죠? 이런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프면 먼저 병원 가고, 아프면 먼저 약국을 찾고, 아프면 먼저 무슨 일이 생기면 정보부터 찾잖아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지를 묻고, 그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에 너무나 약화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또 마지막에 주는 교훈은 뭐냐면, 이제 그래서 하나님 믿고 그 지시한 말씀에 어떻게 해요? 순종하는 거죠. 14절 이하에 보니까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나가니라. 이제 말씀을 듣고 나가는 거죠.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 항상 언덕에 넘치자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의 이름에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어떤 일이 생깁니까? 곧 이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그쳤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말씀에 순종하니까 어떻게 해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은 언제 일어난다고요? 말씀에 순종할 때. 그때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아가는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될 때는 뭐냐면, 내가 믿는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내가 찾고 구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해요? 나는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서 내 삶의 방향은 다른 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믿지 않는 사람이 나 이제부터 교회 나 이제 하나님 믿기로 결심했어 하고 나서 그 다음날 절로 향한 다음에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 이런 행동을 너무 많이 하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믿음으로 하나님께 반응하고, 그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순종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 3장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요단강과 같은 큰 장벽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의 지시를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앞에 가게 하시고, 그래서 앞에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의 지시가 있을 때 우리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장벽들이 그 무너지는 역사를, 그 무너지는 그 기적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고 나아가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육체의 아픔 중에 있는 이들에게 주님이 찾아가셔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고쳐주옵소서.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또 출산을 준비하고 시험을 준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친히 찾아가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삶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쌓옵나이다. 아멘.